자, 13번째 문제인데 현재 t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예요. 제한 범위가 있고요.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이 정리해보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란 얘기야. 그래서 우리 정리해보면 sin 2분의 파이 x 요게 t가 되거나 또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t가 되세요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랬을 때 현재 집합 x가 0부터 4에 속하는 가장 작은 값을 뭐라고 하자? 알파 t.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값, 작은 값 알파 t, 작은 값을 알파 t라고 하자. 가장 큰 값, 가장 큰 값을 우리는 베타 t라고 하자. 설명이 돼 있다. 그러면 현재 가장 크다 작다? 대소 비교하기 때문에 이건 그래프 그리셔야 되죠. 그리고 제한 범위도 이렇게 현재 설명돼 있어요. x는 0부터 해서 얼마까지? 4까지다. 설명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먼저 주기부터 한번 구해보는데 여기는 주기가 얼마야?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2파이 x가 현재 2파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지워주면 x는 값이 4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구간이 4짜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과 이 구간이 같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그림을 한번 살짝 그려주면 현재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요. 하나, 둘, 셋, 넷. 0부터 4까지. 그럼 여기가 1, 2, 3. 그리고 여기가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랬을 때 현재 사인 함수를 그려주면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는 여기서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려주는 그림을 그려줄 수 있다. 됐죠? 자, 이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y equal t가 와서 이제 교점을 만들어라 이 뜻이에요. 자, 그랬을 때 가장 작은 거 가장 큰 걸 찾으라 했는데 첫 번째 질문하는 내용을 확인해 봤어. 현재 마이너스 1부터 t가 0 사이입니다. 설명했어요. 그때 실수 t에 대해서 알파 t와 베타 t의 합은 옵니까? 라고 물어봤네요. 살짝 적어본다면 기역번 마이너스 1부터 t가 0 사이야. 자, 요때는 기본적으로 알파 t와 베타 t는 t는 뭔지 모르겠지만 항상 값 자체의 합이 5로서 일정하니? 라고 묻고 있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구간이 현재 0부터 4까지니까 여기는 색칠, 여기는 구멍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색칠, 구멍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면 여기다 살짝 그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교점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걸 찾는데 그럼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알파 t구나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여기는 바로 베타 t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내가 선을 조금 더 올려서 t를 이 정도 그었어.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볼게. 그러면 여기가 가장 작고 현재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가장 작은 값은 현재 요 라인 어딘가 있지 않을까? 그쵸? 계속 움직이면 요 라인 어딘가 있을 거야. 요 라인. 그리고 현재 여기는 이 라인에 어딘가 있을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림 두 개가 대칭의 모습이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칭되는 위치가 어디지? 라고 한다면 2와 3의 중점인 2분의 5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정리는 2분의 알파 t 플러스 베타 t, 요거에 대한 중점의 값은 2분의 5. 그래서 알파 t와 베타 t에 대한 합은 항상 5로서 일정하다라고 하는 이 기역번의 말은 정답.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니은번을 봤어요. 니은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 이것의 차가 베타 제로 알파 제로와 같다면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때 당시에 t 값은 얼마다? 0부터 해서 기본적으로 t가 2분의 루트 2 사이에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근데 현재 이 상태가 t가 어디 있는지 아주 잘 몰라. 하지만 내가 알기로는 요거는 확실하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다가 살짝 0을 한번 쫙 넣었어요. 현재 t가 0이라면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바로 알파 제로, 베타 제로가 되는 거야. 베타 제로. 근데 지금 방금 기역번에서 우리가 이것이 하나의 흐름이었잖아. 그러면 t 값을 위로 올리잖아. 그러면 t 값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도 어떻게 될까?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타 t와 알파 t의 차이와 베타 제로, 알파 제로의 차이, 요만큼의 차이가 똑같이 갔으면 좋겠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바로 여기까지는 오케이, 인정할 수 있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요 라인까지는 베타 t와 알파 t의 차이가 똑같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어디야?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과 코사인의 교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보면 사인 2분의 파이 t와 파이 x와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같을 때를 찾아와 이게 되는 건데, 종류가 몇 종류야? 두 종류야. 각도는 같은데 종류가 두 종류니까 살짝 코사인 2분의 파이 x로 분모 분자를 현재 양변을 나눠주세요. 그러면 이 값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탄젠트 2분의 파이 x가 될 거고 요게 1 나올 때야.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야? 바로 4분의 파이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x라는 값은 얼마 나온다? 바로 2분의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x 대신에 2분의 1을 다시 한번 넣어주잖아. 그러면 sin 얼마 나온다? 4분의 파이인 2분의 루트 2가 나온다. 이게 되는 거야. 아, 여기가 바로 2분의 루트 2. 그래서 t 값은 0부터 해서 어디까지? 바로 2분의 루트 2까지 갔다면 그 차이가 똑같겠지? 그럼 니은번 참 이게 되는 거야. 근데 만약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니? 해버리면 그때는 교점이 하나, 둘, 셋, 넷이 되기 때문에 요때는 요 라인과 요 라인이 앞에처럼 대칭으로 흘러가요. 아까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이 구간의 값의 차이가 항상 일정하게 되는 것은 0부터 t가 0부터 2분의 루트 2 사이일 때만 가능하다. t는 y값이라는 걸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설명해 볼게. 하나 더 들어가서 살짝 화면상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주시고요. 사인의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보고요. 코사인의 그래프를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됐죠? 자, 근데 상대방이 하는 말을 한번 읽어볼게요. 따라와 봅시다. 자, 알파 T1과 알파 T2가 같대요. 그럼 이건 뭐냐면 T 자체가 하나는 T1이고 하나는 여기는 T가 T2야. 근데 요 두 개의 X 값이 똑같다라고 설명하는 거야. Y 값은 다른데 X 값이 똑같아. 두 실수 T1, T2에 대해서 T2-T1은 얼마다? 2분의 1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Y 값 차이가 2분의 1일 때 Y 값의 곱은 3분의 1이냐? 라고 설명했네요. 자, 다시 한번 와볼게요. 그러면 현재 설명하는 것은 디귿번에서 현재 알파 T1과 알파 T2가 같아요. 그때 T2-T1은 얼마다? 2분의 1이야. 그때 현재 T1 곱하기 T2가 얼마? 3분의 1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일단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한번 따라가 보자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x값이 어떻게 돼? 같아야 돼. 그러니까 x값이 같게 잡아줘. 요거를 우리가 편하게 x라고 잡을게. 그러면 여기에 두 개 생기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밀어주면 이것은 알파, 현재 y equal t1 이란 뜻이고, 여기는 어떻게 돼? 그러면 여기는 y equal t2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현재 t1이랑 같은 말이 뭐야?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sin.
2분의 파이 x다 설명할 수 있고 t2라는 것은 누가 돼? 바로 코사인 2분의 파이 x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t2-t1이라는 것은 코사인 2분의 파이 x에서 사인 2분의 파이 x를 빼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만약에 현재 이 상황까지 정리가 됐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현재 이것이 3분의 1이냐? 그러면 코사인과 사인의 곱이 3분의 1이냐? 묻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또 하나씩 있지. 바로 사인 제곱 2분의 파이 x와 코사인 제곱 2분의 파이 x의 합은 얼마다? 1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달라는 얘기야. 그럼 마무리. 코사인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사인 2분의 파이 x 이거를 제곱해 준다면 사인 제곱 대 코사인 제곱이니까 1 나올 거고 마이너스 2 사인 2분의 파이 x 2분의 파이 x 곱하기 코사인 2분의 파이 x야 라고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값이 2분의 1이기 때문에 제곱해 준다면 요 값은 4분의 1 는 1 마이너스 2에 편하게 여기를 t1, t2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2t1, t2라는 것은 1 빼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3 이게 되겠죠. 그러면 t1, t2라는 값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값의 정체는 바로 8분의 3이 나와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디귿번은 거짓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기역 니은은 맞고 디귿은 틀리다 이게 되겠죠. 기역 니은은 맞고 니은 디귿은 틀리죠. 현재 보시면 13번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그렇죠? 기역 니은은 맞고 디귿은 틀리다. 정답 2번이에요. 만약에 디귿번이 정답이 되려면 3분의 1이 아니고 8분의 3이 됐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리세요. 항상 명심할 건 어떨 때 그래프 그릴까? 라고 할 때는 제한 범위를 알려주면 반드시 그래프 그린다. 이 점을 가슴속 그리고 머릿속에 꼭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째 문제. 이제 부등식 한번 넘어가 보는데 우리가 만약에 x값 구하세요 하는 문제는 매우 쉽다가 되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교점이라든지 관계성 따지면 어려울 거라는 것도 미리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 키워드. 상대방이 뭐라고 했냐면 나는 0부터 2파이까지야 라고 설명했어. 첫 번째는 x는 0부터 2파이까지야. 오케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거. 코사인 x는 사인 7분의 파이보다 같거나 작아요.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x값 찾냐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각도는 일치, 종류는 한 종류예요. 근데 여기는 7파이고 어차피 x값 구하는 건 상관없지만 이게 사인 나오니까 종류가 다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라고 하는데 이때 종류가 한 종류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뭐 같다? 사인 세타와 같다라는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이 식은 코사인 x란 여기는 사인 자체가 의미하는 것은 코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7분의 파이와 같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코사인 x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얼마다? 코사인 합쳐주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14분의 5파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자, 됐죠? 그러면 종류가 이제 한 종류. 그럼 나머지는 그림을 그리세요. 그러면 현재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림이 될 거고, 현재 여기서 0이고 여기는 2파이고 14분의 5파이니까 여기가 0이면 여기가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14분의 5는 여기가 14분의 7이니까 14분의 5는 얘보다 좀 작은 쪽에 있을 거야. 아, 요렇게. 그럼 요 값을 쓱 밀어주면 여기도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 간격이 14분의 5면 여기는 2파이에서 빼주는 거니까 2파이에서 14분의 5파이를 빼준다면 14분의 28, 23파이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 여기는 기본적으로 14분의 23파이 이게. 그리고 난 후 문제에서 이 값보다, 이 상수함수 값보다 같거나 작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x값은 14분의 5파이보다 같거나 크고 현재 x는 14분의 23파이보다 같거나 작다. 오케이, 끝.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바로 14분의 23에서 5를 빼니까 18파이다. 즉 7분의 9파이. 이렇게 해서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그러면 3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문제를 하나하나 살펴본다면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가장 기본 각도 일치, 종류 한 종류, 차수는 1차. 요것만 잊지 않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칠판 정리 후 이제 마지막 15번, 16번도 설명 이어나갑니다.